안녕하세요. 조화로운 풍요자 웰스마인드입니다. 저는 오랫동안 심리상담 코칭을 하면서 주로 만나는 이슈는 감정에 관한 것들이었습니다. 가정 내에서의 갈등으로 인한 힘든 감정들, 친구나 직장 그 밖의 관계에서 힘든 감정들, 때로는 진로에 대한 고민도 내적 갈등의 감정들이 많이 있죠. 다양한 삶의 문제는 핵심은 감정인 것 같아요. 그런데 감정으로 힘들어서 상담 코칭을 받으러 오시는 분들은 대부분 피해자의 마음이 많고 관계하는 타인이 바뀌어도 반복되는 패턴을 갖고 있다는 것을 보면 무작정 타인만 탓할 수는 없는 것 같습니다. 여전히 대인관계가 가장 어려운 분들, 이렇게 사는 거 정말 아닌데 그렇다고 대안이 뭔지 잘 모르겠는 분들에게 자기 자신을 좀 이해할 수 있는 책, 심리학자 변지영님의 내 마음을 읽는 시간을 소개합니다. 여러분은 혹시 이런 비슷한 경험을 한 적이 있나요? 첫째, 누군가와 면전에서 부탁을 하면 거절하기가 힘들다. 두 번째, 친구가 무엇인가 같이 하자는 제안을 해오면 내 상황을 살피기보다는 주로 친구에게 맞춰주는 편이다. 친한 사람에게 고민거리가 생기면 꼭 내 문제처럼 생각되어 같이 해결하려 한다. 가족이나 친구, 연인과 싸우거나 갈등하는 것이 너무 싫다. 웬만하면 내가 참고 맞춘다. 내 감정이나 생각을 얘기했다가 관계가 불편해지느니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 말하지 않는 쪽을 택한다. 다른 사람에게 도와달라고 하느니 차라리 혼자 일하는 것이 낫다. 위에 여섯 개 항목 중 자신에게 해당되는 것이 몇 개나 있나요? 세 개 이상이라고 답했다면 자기 분화 과제를 아직 마무리하지 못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크게 걱정할 일은 아닙니다. 앞에서 우리가 뇌가 계속 발달하고 성장한다고 말했듯이 우리도 각자 원하는 방향으로 끊임없이 성장할 수 있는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자기 분화가 잘 안 되었다면 그 원인과 맥락을 정확히 알고 이 책에서 설명하는 마음도구들을 통해 분화 수준을 조금 높일 필요가 있습니다. 자기 분화란 한마디로 자율성을 갖고 있으면서 나에게 중요한 타인과 친밀감을 나눌 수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나를 희생하거나 포기하지 않으면서 다른 사람과 관계를 맺을 수 있는 능력이자 내 입장과 다른 사람의 입장은 다르며 다른 사람의 생각과 감정이 내 것과 다를 수 있다는 것을 충분히 받아들일 수 있을 정도로 잘 분리되었는지 여부를 뜻합니다. 가족이나 친구, 연인과의 관계에서 가장 중요한 개념이지만 직장이나 일반적인 대인관계에도 영향을 끼칩니다.
자기 분화란 본래 가족치료 분야의 대표적 이론가 머레이 보엔 박사가 처음 쓴 용어로 세대를 넘어서 주고받는 다양한 심리적 과정을 포함하는 개념입니다. 분화란 가족 간의 상호작용에 정서적으로 말려들지 않고 독자적으로 기능하면서도 동시에 가족 구성원들과의 친밀하고 가깝게 지낼 수 있는 능력을 말합니다. 독립적이고 자율적이면서 가족들과 친하게 지내는 능력이라고 할까요? 가족과의 관계에서 형성된 한 사람의 분화 수준은 그 사람의 정서적 반응성과 정서적 거리, 관계에서의 자율성, 그리고 정서적 단절이라는 이 네 가지 요소에 대해서 말해줍니다. 자기분화 이론에 따르면 타인과 융합되지 않고 분리되는 것에는 관계적인 측면도 있지만 심리 내적인 측면도 있습니다. 자기분화가 잘 되어 있다는 것은 타인에게서 잘 분리되어 자율성을 갖고 있다는 것을 뜻하는 동시에 자신의 마음속에서 올라오는 것이든 밖에서 밀려오는 것이든 정서적 압력에 자동적으로 반응하지 않고 생각할 수 있다라는 뜻입니다. 자기 분화가 잘 된 사람은 정서에 충동적으로 반응하지 않고 사고와 감정이 균형을 이루기 때문에 자제력과 자율성이 높은 편입니다. 반면 자기 분화가 덜 된 사람은 누군가를 맹종하거나 정반대로 반항하고 저항하면서 관계를 회피적으로 유지할 가능성이 높죠. 보엔 박사는 가족 구성원이 지나치게 정서적으로 반응하고 융합되는 것은 애초에 잘 분화되지 못한 부모가 가족을 형성했기 때문이라고 봤습니다. 또한 이런 문제들은 대물림될 수 있다고 했고, 한편 융합됐다고 해서 지나친 결함만 보이는 것은 아닙니다. 융합이 심할수록 단절하려는 경향도 높아집니다. 적절한 거리를 두고 관계 맺기가 너무 어렵다 보니 연락을 두절하기도 하고 같이 있다고 해도 대화를 기피하거나 일부러 자신을 고립시킴으로써 거리를 확보하기도 합니다. 이는 건강한 독립과는 전혀 달라서 겉으로 볼 때에는 떨어져 있는 걸로 보이지만 정신적으로는 지속적인 영향을 받습니다. 결혼하고 나서 부부 중 어느 한쪽이 자신의 부모와 너무 가까이 밀착되어 있어도 문제가 발생하지만 연락을 전혀 하지 않는다고 해도 괜찮은 것은 아니죠. 만날 때마다 사고가 터지기 때문에 만나지 않는 것이 정서적 단절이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성인들의 대인가격, 대인관계 상호작용에서 분화는 상대와 친밀함을 가지면서도 동시에 자율성을 유지하는 능력을 가리킵니다. 분화가 잘 안 되고 자주 융합되는 사람들은 정서적으로 더 취약하고 과민 반응을 합니다. 반면 분화가 잘 된 사람들은 정서적인 기복이 덜하며 대인관계에서 더 이성적으로 대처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자기분화 정도는 부부관계나 결혼 만족도에도 많은 영향을 미칩니다. 각자가 잘 분화되어 있어 자신의 생각과 감정을 존중받고 관계에 대한 불안 수준이 낮고 부부가 모두 자신이 자란 가족 구성원들과 좋은 관계를 맺고 있으면 가장 건강한 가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관계에서 발생하는 감정에서는 내가 무조건 참아준다고 해서 또 무조건 긍정적으로만 생각한다고 해서 해결되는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어, 근본적으로 내 마음의 힘든 뿌리, 그리고 이렇게 계속 관계에서의 감정의 패턴을 만드는 것들이 무엇인지 그 핵심인 자기 분화의 정도를 전문가와 함께 상담 코칭을 통해서 한번 받아보는 것도 필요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